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바꿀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책, 할 엘로드의 아침의 설렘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책은 어떻게 아침을 시작하느냐가 우리의 하루, 나아가 우리의 인생을 얼마나 크게 바꿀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도 아침 시간을 조금 더 효과적으로 활용하고 싶다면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아침의 설렘은 아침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달라질 수 있는지를 다룬 책입니다. 저자인 할 엘로드는 자신이 직접 체험한 아침 루틴을 통해 인생을 어떻게 극적으로 변화시켰는지 이야기합니다. 그의 아침 루틴은 미라클 모닝이라 불리며 여섯 가지 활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루틴을 따르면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고 목표를 향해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다고 합니다. 하루를 시작하면서 잠시 조용히 앉아 명상, 기도 또는 깊은 호흡을 합니다. 이 시간은 마음을 정리하고 평화로운 마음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을 반복하며 자기 신념을 강화합니다. 나는 할 수 있다. 오늘도 최고의 하루를 보낼 것이다와 같은 말들을 자신에게 되새기며 자존감을 높입니다. 목표를 이루는 장면을 생생하게 상상합니다. 자신이 목표를 달성한 순간을 머릿속에 그리면서 동기부여를 얻습니다. 짧게라도 몸을 움직이며 운동을 합니다. 스트레칭, 요가, 짧은 산책 등으로 몸을 깨워 활력을 되찾습니다. 자신을 성장시킬 수 있는 책을 읽습니다. 하루에 몇 페이지라도 읽으면 새로운 지식과 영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일기나 감사 노트를 작성합니다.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적으면서 자기 성찰의 시간을 가집니다. 이제 이 여섯 가지 활동이 어떻게 우리의 하루를, 더 나아가 우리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볼게요. 침묵을 통해 우리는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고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 하루를 차분하게 시작하면 그날의 모든 일에 더 잘 대처할 수 있습니다. 확언은 우리의 자기 신념을 강화시킵니다. 긍정적인 말을 반복함으로써 자신감을 키우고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시각화는 목표를 향한 동기부여를 높여줍니다. 목표를 생생하게 상상하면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필요한 행동을 자연스럽게 하게 됩니다. 운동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활기차게 만듭니다. 짧은 시간이라도 운동을 하면 에너지가 솟고 기분도 좋아집니다. 독서는 새로운 지식과 영감을 줍니다. 좋은 책을 읽으면 우리의 사고방식이 넓어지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기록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일기를 쓰면 자신을 더 잘 이해하게 되고 감사 노트를 쓰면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아침의 설렘은 매우 실용적이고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 책을 읽고 아침 루틴을 조금씩 실천해 보았는데요. 정말로 하루를 시작하는 기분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특히 짧은 명상과 확언을 통해 마음이 평화롭고 자신감도 생기더라고요. 다만 처음 시작할 때는 모든 활동을 한꺼번에 실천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씩 천천히 시작해보라고 권하고 싶어요. 처음에는 침묵과 독서만 시작하고 점차 다른 활동을 추가하는 방식으로요. 마지막으로 아침의 설렘은 우리의 하루를 보다 의미 있고 효과적으로 만들기 위한 아주 유용한 가이드입니다. 아침 시간을 잘 활용하면 우리의 삶 전체가 더 나아질 수 있다는 점에서 꼭 한번 읽어보기를 추천합니다. 여러분도 이 책을 통해 아침을 바꾸고 인생을 변화시키는 경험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아침이 더 설레고 하루하루가 행복해지기를 바랍니다.